안녕하세요. 김선혜입니다. 유월의 첫 번째 위클리뉴스 시작할게요.
와!
우리 공동체에서는 매주 목요일 일곱 시 삼십 분 제일 세미나실에서 목요기도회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바쁘고 정신없는 일상이지만 한 주간의 삶 가운데 주님께 먼저 나와 기도하는 복된 자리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군부대 선교부에서 섬김이를 모집합니다. 우리 교회와 결연을 맺은 군부대 장병들과 군교회를 섬기는 일입니다. 소포 편지 보내기와 분기별 군부대 방문으로 섬기게 됩니다. 섬김의 마음이 있으신 분들은 형제, 자매 구별 없이 모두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문의는 진희성 전도사님과 박현양 자매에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알아가는 자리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김관현 장로님의 귀한 강의로 함께하는 새생명 성경 공부는 매주 월요일 저녁 일곱 시에 프라미스에서 진행됩니다. 이 층 로비에 비치된 신청서를 작성하여 각 공동체 간사에게 제출해주세요. 첫 강의는 칠월 이일부터 시작하는 것 참고하세요. 매주 토요일 아침 일곱 시에 스포츠 선교부 모임이 시작되었습니다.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우리 주변에 있는 모든 청년들이 함께할 수 있는 자리입니다. 여러 가지 스포츠 종목을 함께 즐기고 싶으신 분들은 안세현 형제에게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전거 거치대를 본당 건물 좌측편에 마련해 두었습니다. 많은 이용 바랍니다. 청년 알파코스가 진행 중입니다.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연속 예배가 본당에서 백칠십 주째 계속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측량할 수 없는 그분의 사랑 안에서 이번 한 주도 평안하세요.
평안하세요. 피스.